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여러분에게 혹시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이제 그 즉 프로젝트를 구성할 때 필요한 요소가 뭐냐면 기획자가 필요하겠고 디자이너가 필요하겠고 개발자가 필요하겠죠. 근데 그 여태까지 모든 에스아이나 모든 회사들이 그 개발 방법론으로 삼고 있는 것이 음, 폭포수 개발 방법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새 많이 유행하고 있는 애자일 방법론이 있습니다. 먼저 폭포수 개발 방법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폭포수가 뭐예요? 폭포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죠. 즉 기획자가 기획을 다 끝내야만 디자이너에게 내려오고 디자이너가 화면 구성이 다 끝나야만 개발자로 내려오는데, 디자이너가 퍼블리싱까지 해주면 정말 고마운데 퍼블리싱을 못하거나 개발자가 그 퍼블리싱까지 해야 된다면 개발자는 개고생을 하게 됩니다. <laughs> 즉 기획, 디자인, 개발로 이어지는데 프로젝트를 의뢰한 클라이언트와 개발 계획을 잡고 기획자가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폭포수 개발 방법론이든 애자일 방법론이든 별 문제 없어요. 근데 만약에 정상적으로 잘 디-, 진행이 안 되고 중간에 프로젝트의 컨펌이 안 나거나 뭐 디자인에 대한 각각의 디자인에 대한 컨펌이 안 나거나 뭐 오픈 날짜가 코앞에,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자면 오픈 날짜가 정말 코앞에 나와 있는데 그 디자인 컨펌을 내주지 않아서 오픈 날짜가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커뮤니티 페이지를 포함하고 있는 총 페이지 디자인 페이지만 해도 거의 백 페이지가 넘는 페이지를 한 달 안에 개발까지 다 끝내야 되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완전히 잘못하면 개발자 모두 독박, 독박을 쓰는 그런 프로세스로 진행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정말 개발자는 열심히 노력을 하고 싶어도 디자인이 내려오지 않고 기획이 내려오지 않았으니까 개발자는 결국 아무것도 안 한 게 돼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되게 안 좋은 방식으로 내려오게 되는 게 폭포수 개발 방법론입니다. 이게 안 좋은 점도 있지만은 이게 좀 더 뭐 다른 장점도 있는데 요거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아, 이 폭포수 개발 방법론으로 좀 되게 많이 피해를 봤기 때문에 음, 이제는 더 이상은 이, 이런 걸로는 얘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제 제가 좀 편하게, 굉장히 편하게 생각했던 게 애자일 개발 방법론인데, 이 뭐 만약에 어떤 사이트를 만든다. 사이트를 만드는데 먼저 뭐 뭐 출결 사항을 만든다, 뭐, 뭐 이, 저기 이러닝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출결 사항을 만든다, 뭐 과제를 만든다, 과제 코너를 만든다, 채점 코너를 만든다, 뭐 회원가입을 만든다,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따로따로 띄어서 기능별로 먼저 디자인과 개발을 같이 개발을 합니다. 폭포수는 기획서가 나오기 전까지는 개발을 할 수가 없는데요. 디자인도 할 수가 없고요. 애자일 방법론은 기획이 마무리가 되지 않아도 먼저 디자인과 개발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른 말로 폭포수 개발 방법론은 문서 중심 개발이라고 하고 애자일은 코드 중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개발자나 디자이너에게 좀 더 그 많은 시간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개발 방법론이고요. 그리고 이게 클라이언트한테도 좋은 게, 어, 각 코너별로 빨리빨리 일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폭포수처럼 전체가 다 디자인을 끝, 디자인이나 개발 기획까지 다 끝날 때까지 테스트 한번 제대로 못하고 사이트가 오픈되지 않고 중간중간에 빨리빨리 코너별로 사이트가 막 페이지가 오픈이 돼서 페이지별로 빨리빨리 테스트를 하고 뭐 오류나 이런 거를 금방 찾아내고 다시 고치고, 이, 이거를 다른 말로 뭐 소프트웨어 개발 주기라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컴퓨터공학과 출신이 아니라서 그렇게까지는 뭐 설명드리기는 좀 뭐하고요. 어, 개발 그 라이프 사이클을 좀 더 빨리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개발 방법론이 애자일이라는 방법론입니다. 문서를 만들 때는 이제 뭐 만약 이제 이제 문서 중심이라고 했는데 기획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사이트나 앱을 만드는 목적이 무엇이며 계층은 어느 계층이 이걸 사용하고 에스더블유오티라는 게 있는데 이게 무엇인지 한번 나중에 검색을 해보세요. 이 우리가 만든 이 사이트가 어떤 강점이 있고 어떤 약점이 있고 어떤 계층에 어떤 뭐 목적을 갖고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기획서에 담고 그거를 또 화면 설계를 나눠서 코너별로 페이지들을 따로따로 만들고 그걸로 바로, 바로 이제 또 디자이너한테 넘기고 디자이너는 그 페이지를 만들고 개발자는 또 그 개발에 필요한 디비를 구성을 하는데 디비 구성할 때는 테이블 설계서가 들어가고 프로그램 명세서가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이런 문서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나중에 한번 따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음, 이런 거를 문서를 미리 알아두시는 게 나중에 혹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폭포수 개발 방법론이나 애자일 개발 방법론은 제가 모 회사에 그 기술 면접에서 전화상으로 이걸 물어보셨기 때문에 다른 쓰-, 이제 회사에서도 이 방법론을 많이 쓰고 뭐 면접에서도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심도 있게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laughs> 저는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고요. 일단 이런 방법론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니까 폭포수와 애자일 방법론에 대한 차이점, 이거를 개념도 같이 만들어져 있는 게 여러 가지 이런 사, 이제 검색을 하면 나오니까 그 개념도를 좀 익혀두시면은 나중에 그 방법론에 대해서 좀 더 알기 쉬울 거고요. 방법론을 하게 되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문서들 있잖아요. 그 문서들은 어떤 문서들이 있고 그 문서들에 대한 샘플들, 그런 샘플들도 따로 모아주세요. 그런 샘플들이 나중에 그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디자이너가 되거나 기획자가 되는 꿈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기획자가 되실 분들은 그런 샘플 문서들이 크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솔직히 개발자가 하더라도 개발자도 이런 문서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게 되면 좋죠. 그리고 개발에 필요한 문서들도 있어요. 어, 테이블 명세서, 프로그램 명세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어떻게 샘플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잘 샘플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